안녕하세요, 한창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재산분할 관련해서 중요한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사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대략적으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A와 B가 있고 A는 아내, B는 남편이라고 할게요. 저희는 누구 편이다? A 편이다. 어. 재산은 누구 앞으로 돼 있다? 재산은 남편. 남편 앞으로, B 앞으로 돼 있다. 재산이 B 앞으로 돼 있다. 그런데 이제 이 사건의 특징점을 보면 혼인기간이, 혼인기간이 십오 년 정도 됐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남편은 B는 전문직이에요. 전문직. 전문직이니까 본인이 좀 소득도 있겠죠. 소득도 있고 본인 앞으로 재산도 돼 있고 이런 상황이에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십오 년이고 아내는 주부란 말, 주부로 생활을 해왔고, 그 다음에 남편이 이 전문직으로 해서 사업을 하는데 사업 초반에 기여한 바가 있습니다. 이 사업체를 남편이 시작한 게 아니고 아내가 시작을 해가지고 어, 남편과 같이 하다가 이제 남편이 전적으로 운영한 부분이 있고요. 혼인기간이 십 년이 넘어가니까 어, 이제 우리한테 불리한 부분은 뭐가 있겠어요? 불리한 부분은, 음, 어, 마지막 이제, 이제 이혼하기 직전 시기에는 마지막 시기에, 시기에, 어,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좀 골프도 치고 뭐 좀 이렇게 다닌 적이 있다. 그 다음에 중간에 좀 남편한테 좀 목돈 받아서, 목돈 받아서 좀 탕진한 것도 조금 있다. 근데 전체적인 재산은, 어, 뭐 한, 예를 한 이십억 정도라고 보면 이 탕진한 거는 금액이 크진 않아요. 크진 않습니다. 어, 이런 사정이 있다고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기여도, 어, 안에 지금 이 사정만으로 뭐 명확한 기여도는 안 나오겠지만, 우리가 제가 재산분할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재산분할에서는 기본적으로 혼인기간이 깡패다. 혼인기간이 이렇게 이제 십 년이 넘어가 버리면 기본적으로, 어, 재산분할 비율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로 떨어지기가 쉽지가 않다. 그죠? 그리고 심지어 이 사-, 이, 이 지금 A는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고 계속 뭐 그런 게 아니고 사업 초반에 이 남편의 사업 초반에 대해서 기여, 기여를 한 바가 크고 초기에 같이 일한 부분도 상당 기간이 있어요. 같이 일한 기간도 있고 이런 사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사업이 이제 안정기에 들어가니까 굳이 이제 아내분이 계속 뭐 사업에 나갈 필요가 없으니까 좀 남편이 돈도 잘 벌겠다, 좀 이렇게 뭐 주부로서 이래 살아왔다는 거예요. 이 정도인데 그러면 기여도를 얼마로 봤을까? 만약에 이 사건을 저한테 처음 와가지고 상담해가지고 기여도를 어느, 어느 정도 봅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저는 기여도에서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봅니다. 당연히 소를 제기할 때는 오십 퍼센트로 청구를 하겠고, 근데 뭐 우리가 계속 맞벌이 하거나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하면 오십 퍼센트까지는 안 나오겠죠. 하지만은 뭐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진 않을 것 같다. 제 생각은 뭐 사십 퍼센트 정도는 안 나오겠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정도 사십 퍼센트 나왔는데 아니 내가 중간에 목돈을 좀 날린 게 있어. 그러면 이 사십 퍼센트 나온 금액에서 날린 금액을 그냥 산술적으로 마이너스한 그 정도 수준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로 타겟을 할 수가 있겠다. 그래 말씀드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받았을 것 같아요, 사건을. 말씀드리지만 저는 막 너무 희망적으로 좋은 내용으로 설명드리고 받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냥 제가 생각하는 대로 말씀드리고 사건을 받는 스타일이고, 제가 요 사건을 처음 받았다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예상을 한다. 여러분 또 동의하시나요? <laughs> 그런데 이제 이 지금 말씀드린 사례에서 제가 사실은 좀 사실과 다르게 말씀드린 부분이 있어요. 어, 제가 아내, A가 아내고 B가 남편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반대였어요. 반대였습니다. 그래서 A가 남자였어요, 사실은. B가 아내, 여자였어요. 이걸 제가 반대로, 일부러 반대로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 뭐가 달라집니까? 남녀가 평등한데. 그죠? 어, 제가 생각할 때는 달라질 게 별로 없겠다. 하지만 이제 이 사건이 실제로 제가 진행한 사건은 아닌데, 제가 이제 일 심에서, 일 심에서 완전히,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패소하고 온 사건을 제가 이제 이 심 하실 때 법률적으로 자문만 했던, 상담만 했던 사건입니다. 그냥 지나가는 내용으로 봤던 내용인데, 제가 너무 인상이 깊-, 깊고 이 사건 사례를 분석을 하면 실제로 저희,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걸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근데 실제로 이 일 심 판결에서 남자분의 기여도가 몇 프로가 나왔냐? 놀라지 마십시오. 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완전히 패소하고 온 사건이라고 말씀드려요. 이 사건이 왜 졌는지가 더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오답 노트를 알면, 오답을 알, 왜 졌는지를 알면 어떻게 하면 이길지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 사례를 들고 나온 거예요. 그죠? 어떻게 하면 이길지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남자인데 십 퍼센트로 졌다. 근데 상대방이 일 심에서 어떻게 공격했냐면, 상대방 변호사가, B 변호사는 소송을 제가 봤을 때 뭐 그냥 잘했어요. 그래서 어떤 공격을 했냐? 자, 셔터맨, 셔터맨 프레임을 씌웠다는 거예요. 프레임 공격을 했다. 거의 뭐 셔터맨은 뭐예요? 한량 비슷한 느낌이에요. 한량. 어, 내 마, 마누라 등쳐먹고 그냥 아무것도 하는 것도 없이 놀고 돈이나 쓰고 골프나 치고 다니고 재산이나 탕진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음, 그런 프레임을 씌웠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지금 제가 여성, 여성, 여자, 주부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실제로 이 사례가 A가 여자 주부였다면, 그죠? 여자 주부였다면 기여도가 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사례가 있을까? 이런 요인이 조금 불리한 요인이 들어가 있더라도 저는, 저는 근처에도 구경을 못 해봤어요. 예. 어, 사십에서 오십 말한 게 일 심 결과를 보니까 너무, 너무 제가 좋게 말한 건가 싶어서 낮춰보더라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겠죠. 삼십오 퍼센트 이상은 나오겠죠. 예. 근데 십 퍼센트가 났다는 거예요, 일 심에서. 그래서 제가 일 심 판결문을 좀 봤어. 왜 졌는가? 왜? 아니, 십 퍼센트는 그래도 너무한데? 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 심 판결문을 봤어. 근데 A가 일 심에서 재산분할 비율을 처음에 얼-, 얼마를 청구했냐면 삼십 퍼센트를 청구했습니다. 삼십 퍼센트를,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오십 퍼센트를 제, 저라면은 아까 받을 때 사십에서 오십 예상하고 처-, 재산분할 비율 청구는 오십 퍼센트로 시작을 한다 말씀드렸는데, 왜냐? 혼인기간이 상당히 기니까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고 사업 초반에 반석을 닦은 거는 요 남자 쪽에 있다면 이 부분이 충분히 입증이 잘 될 것 같기 때문에, 그리고 이 부분만 잘 부각을 해서 하면은 충분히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어. 그런데 이 A의 변호사는, 일 심 변호사님은 처음부터 삼십 퍼센트를 청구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청구 자체를 삼십 퍼센트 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뭐가 있어요? 소송은 기세다는 편이 있잖아요. 이거 밀어붙여야 된다. 오십 퍼센트로 밀어붙여서 거기서 깎여야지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선에서 최종 결정이 나는 건데, 애초부터 삼십 퍼센트를 청구했다. 그럼 제, 그냥 이거는 제가 판사님한테 빙의가 돼서 한번 볼게요. 어떻게 생각이 들 것 같냐면, 제 생각입니다, 이건. 아니, 원고가, 원고가 A가 재산분할로 혼인기간 십오 년인데 삼십 퍼센트를 청구했네?
A는 뭔가 캥기는 게 있어 보인다. 아니, 보통 십 년 넘어가면 다 오십 퍼센트 청구하는데 왜 삼십 퍼센트를 청구했지? 뭔가가 있나? 이런 생각이 안 들겠어요? 뭔가가 있나? 이렇게 하고 판사님이 보는데 어, 마지막에 뭐 일은 안 하고 골프 치러 다녔네? 뭐 이런 것들이 괜히 부각돼서 눈에 띄게 볼 여지가 생기겠죠. 그래서 첫 번째 페인은 우리가 처음에 너무 기세 없게 들어갔다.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를 청, 너무 낮게 청구함으로 인해서 판사님으로 하여금 어 이게 뭐가 있나? 이런 관점을 가지게 만들었다는 게 제 생각에는 첫 번째 좀 불리한 요인이에요. 두 번째는 상대방이 셔터맨 프레임을 걸잖아요. 근데 이 사건은 자, 상대방이 제가 만약에 이걸 사건을 했다면 상대방의 서면을 보기도 전에, 우리가 재산 분할 걸고 셔터맨 프레임을 걸기도 전에 이 사건을 상담을 딱 했을 때 프레임 싸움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자, 실제로 이 사건 일 심 어떻게 됐냐? 셔터맨 프레임 거니까 아니 저, 저 남편은 한량이라고요. 내가 빠지게 돈 버니까 그거 가지고 골프나 치러 다니고 놀러만 다닌 인간이라고요. 내가 재산 분할을 왜 해줘요? 심지어 몇 번 돈 몇 천만 원씩 날려 먹은 것도 있다고요. 이렇게 프레임 걸 걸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그때서야 이제 반박을 했겠죠. 이 A가 일 심에서 망쳤던 이유는 난 셔터맨이 아니라고요. 셔터맨이 아니라고요. 그러면서 그때서야 뭐 내가 사업 초반에 기여도 하고 뭐 이 사실관계를 주장은 했을 거예요. 결론은 그때서야 반박 논리로. 이래 되면 어떻게 돼요? 셔터맨이냐 아니냐가 로 싸우죠. 이미 프레임이 걸려버린, 상대방이 셔터맨으로 걸어, 프레임을 걸었는데 셔터맨이냐 아니냐, 셔터맨이냐 아니냐, 판사 귀에는 생각, 머리에는 뭐만 남아요? 셔터맨이란 단어만 남는다. 그 뭐 이거 백 퍼센트 셔터맨이 아니라 쳐도, 백 퍼센트 셔터맨이 아니라 쳐도, 어? 뭐 이십 퍼센트 셔터맨, 오십 퍼센트 셔터맨, 칠십 퍼센트 셔터맨, 노 셔터맨, 셔터맨, 셔터맨만 남겠지 머릿속에. 그러면은 우리 한, 우리가 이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해봐야, 그죠? 셔터맨이 아닌지 긴지 셔터맨만 남는다. 이거를 프레임 싸움을 할 때는 내가 셔터맨이 아니다는 논리가 아니고 내가, 내가 뭐라는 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뭐라는 거를. 셔터맨 브이에스라고 하면 내가 애초부터 뭐 남자도 주부가 될, 내가 주부라고 할 것 같으면 내가 주부라고 하든지 뭐, 뭐 조력자라고 하든지 뭐 어떤 내가 뭐라는 거를 저쪽 서면을 내기도 전에 소장 초반부터 사실관계를 쫙 설립해, 설정해 가면서 특히나 나한테 불리한 요인들 있죠. 상담하면 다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상담하면 나온 것들도 상대방이 이걸 크게 키워가지고 반-, 반론이 들어오기 전에 내가 이게 무슨 전략이라고 해서 김빼기 전략이라고 했죠. 김빼기 전략으로 해서 내가 먼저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거를 뱉어내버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상대방이 내가 이거를 내 프레임에서 이게 마이너한 내용처럼 보이게끔, 그죠? 이미 뱉어내 가지고 전체적으로 프레임을 짜서 내가 예를 들어서 주부다 이런 관점에서 갔다면 결국에는 상대방이 그때서야 프레임 전략을 들고 나오면서 뭐 이 골프를 친 거를 부각을 하려고 해도 이미 내가 김을 빼버렸기 때문에 상대방이 뭐가 들어올지를 김을 빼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극적인 효과가 안 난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아예 안 해버리고 아예 안 해버리고 이 이야기도 아예 안 해버리고 그냥 십오 년만 들고 내 혼인기간 십오 년이니까 재산 내놓, 절반 내놔라, 삼십 퍼센트 내놔라 이렇게 청구를 했는데 상대방이 셔터맨에다가 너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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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상대방 입에서 처음 듣기, 처음부터 신선하게 듣기 시작하면은 그 프레임에 밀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부분이 많이 작동이 됐다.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게 없거든요. 어떻게 했길래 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나 이런 생각이 정말로 들 정도로 혼인기간이 그래도 상당한데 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경우는 제가 본 적이 없어서, 어, 그리고 뭐 중간에 재산을 탕진했다고 해도 그 금액이 제가 봤을 때 별로 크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우리가 프레임 전략만 잘 짜면 된다. 가장 큰 관점은 제가 처음에 왜 여자 남자를 바꿔줬, 바꿔서 보여드렸냐면, 제가 A가 여, 아내고 요 주부다 이렇게 하고 또 동일한 사실관계를 봤을 때, 표현을 했을 때 제가 말씀드린 재산분할 기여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너무 과잉됐다, 부풀어졌다 이런 느낌은 별로 안 드셨잖아요. 주부가 뭐 골프 몇 번 치러 갔다고 해가지고 뭐 재산분할 십 퍼센트 나와야 돼요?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어, 남편이 돈 잘 벌면 골프 좀 치러 다닐 수도 있지. 그건 뭐 죄진 것도 아니잖아요. 내가 바람 핀 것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그 결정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죠? 근데 뭐 집안일을 또 뭐 씨씨티비를 달고 있는 게 아니니까 그게 뭐 누가 얼마나 백 퍼센트 했냐 말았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혼인기간 안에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녹아 있는 것이지 그걸 어떻게 다 입증을 할 필요도 사실은 없다는 거예요. 그죠? 누군가는 뭐 진짜 아줌마만 계속 쓴 게 아니라면, 도우미만 계속 쓴 게 아니라면 누군가는 집안일을 했을 거 아닌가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처음부터 우리가 전략을 잘 세워서 나갔다면 충분히 기여도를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도 제가 봤을 때는 기대를 할 수 있는 사건이었는데 너무 많이 빠졌다는 거고, 그래서 요, 요 사례가 단편적으로 소송 기세다, 김빼기 전략, 뭐 프레임 싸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작동이 돼서 결국에는 결론적으로 이 기여도가 십 퍼센트 나왔잖아요, A가. 만약에 이분이 사십 퍼센트가 나왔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 금액 차이가 한 십억 상당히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은 하거든요. 정확한 금액은 아니지만 결국에는 소송을 잘못 풀어나감으로 인해서 내가 엄청나게 삼십 퍼센트를 타겟했지만 여기서는 청구 자체를 삼십 퍼센트만 정도는 나오겠지 생각해서 그걸 청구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건은 밀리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밀린다는 거예요. 기세에서 밀리고 프레임 전략에서 밀리, 밀려버리면 십 퍼센트까지도 밀려서 추락할 수가 있다, 기여도가. 그래서 제가 조금 봤을 때는 이례적이기도 하고, 어, 조금 아쉬운 마음도 많이 들어서 제가 오늘 예시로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 심에서도 마찬가지, 이 심에서 일 심에서 십 퍼센트가 나와버리면 이 심에서는 그게 없던, 일 심에 십 퍼센트 판결이 없던 걸로 보는 게 아니고 결국에는 엄청나게 발목을 잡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때부터 프레임을 다시 짜려고 하면 생각을 해보세요. 전체적으로 한 번에 밀어붙여야 되는데 하, 이 심에서는 운신의 폭이 좁아들겠죠. 좁아듭니다. 좁아들지만 그래도 저는 이분이 이 심 하시는 거는 당연히 맞다고 보고 이 심에서는 충분히 기여도가 그래도, 어, 상당히 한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까지는 잘 싸운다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사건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